I've been waiting for this my whole life.
I'm gonna be a scarer!
오랫동안 기다렸던 작품인데 정말 너무 재미있게 봤습니다.
장면 장면마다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어른들이 보기에도 정말 재밌고요. 감동적이었습니다. 최고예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짱이에요. 짱이에요.
짱이에요.
아, 영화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재밌게 봤어요. 많이 보여주세요.
나 몬데 본 여자야. 후! 몬데 화이팅!
몬데 느낌 아니까. 고품격 애니메이션 몬데 강추.
잠시만요. 마이크 밥 주시고 가실게요. 뭉치면 오케이! 추석에 몬스터 대학교!
구월 십이일 드디어 몬스터 대학교가 개봉합니다. 작품성, 재미, 볼거리, 메시지 모두 A뿔인 고품격 애니메이션 몬스터 대학교. 저 하하가 여러분 강추합니다. 올 추석엔 몬스터 대학교 추석 극장에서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만나자잉, 꼭 보자잉, 약속하자잉. 구월 십이일 다같이 극장으로 출격!
Monsters University! I'm officially a college student!
석사하랑 대학교 가자!
James B. Sullivan.
Mike Wazowski.
몬스터 대학교라고?
We're gonna be real scarers! Whoa! That was awesome!
I say monster, you say 대학교. 소리 질러! 놓치고 싶지 않아!
I've never stayed up this late in my life!
몬스터 대학교.
I can't be late on the first day!
구월 십이일 극장으로 집합! 겁나 재밌다.